카이아 대박 속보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카이아 코인 업비트 상장이 드디어 확정이 되었습니다. 카이아 코인은 현재 바이낸스와 빗썸에는 상장되었지만 뭔가 하나 부족했죠. 바로 업비트였습니다. 국내 코인 시장에서 업비트는 대형 거래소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카카오페이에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는 소식이 나왔고 그 코인이 카이아라는 소식 입수했습니다. 즉 카카오와 네이버의 연결이 더욱 단단해졌으며 카이아 코인까지 이 수혜를 받게 된 겁니다. 이에 따라 업비트 상장까지 확정된 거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카이아는 업비트 빼고는 전부 상장되어 있는 코인인데요. 공식재단 역시 대기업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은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업비트 상장은 역대급 기회인 겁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지갑 분석을 해본 결과 세력들이 꾸준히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수만 엄청 진행했지 매도 물량이 하나도 없어요. 이 말인즉 이미 세력 계획 시작됐다는 겁니다. 원래 상장 날짜가 유출될 땐 매도와 매수가 엄청나게 나와주는데요. 이 소식은 극소수만 아는 상황이라 세력들도 조용히 각을 보고 있는 거죠. 지금이야말로 사고 폭등 후 팔아야 되는 게 코인입니다. 앞으로 상장빔이 말도 안 되는 폭등으로 나와줄 겁니다. 정황상 최소 오십 배 이상 상승 보여지고요. 제가 이 상장빔에 대한 정확한 정보 긴급 입수했고요. 여러분들에게 모두 드릴 겁니다. 업비트 정확한 상장 일자와 시간까지 입수받았고 상장빔 쏘고 사라질 매도 타점까지 역대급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여러분들 시드 굉장히 소중하고 돈은 소중하니깐요. 무조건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에 매수하고 언제 얼마에 매도해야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거두절미하고 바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신규 상장 코인들이 무조건 크게 상승한다는 것을 모두 알기 때문에 국내 최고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이 된다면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한순간에 폭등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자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신규 상장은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인 것을 여러분들도 잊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혼자 준비하셔서 물려버리면 바빌론 코인처럼 큰 상승 후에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바로 한순간에 팔아제끼며 상장 설거지를 제대로 당하실 수 있습니다. 무조건 목표가를 알아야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장빔이 나오는 정확한 시간과 세력들이 팔기 시작하는 매도 가격인 목표가를 제가 다 알려드릴 건데요. 가장 최적의 매수가까지 특별히 오늘만 알려드릴 테니 단기간에 최고의 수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신규 상장주로 빠르고 큰 수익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호로 상장빔을 원하는 마음을 담아 상장빔이라고 단 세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딱 십 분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매수가격, 목표가격, 슈팅시간 이 세 가지 정보를 제가 오 분 내로 빠르게 공유드릴 테니 대박 수익 한번 노려보세요. 신규 상장주는 항상 촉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신규 상장이라는 게 그렇게 자주 나오지도 않기 때문에 나왔을 때 무조건 먹어야 하는 대박 이벤트입니다. 저도 신규 상장주로 돈을 벌기 위해 지금 상장 전까지 빗썸 뚫어져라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빠르게 해당 코인 확인하시고 매매 준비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열세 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 급등 코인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텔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에요. 어찌되었던 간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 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